자, 오늘은 아티스트웨이 여섯 번째 주로 풍요로움을 되살린다를 함께 나눌 예정이에요. 어, 오늘로 육 주차니까 딱 반이 왔네요. 음, 오늘도 참 풍요로운 이야기들을 나눌 예정인데요. 자, 오늘은 우리의 창조성을 막는 가장 중요한 문제를 다룰 건데요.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어, 책에는 아마도 이번 주에 격렬한 변화를 느끼게 될 것이다 라고 써 있는데요. 실제로 워크숍에서 이 육 주차 풍요로움을 되살린다 챕터를 나눌 때 가장 큰 변화가 좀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의 창조성을 억누르는 가장 큰 이유가 정말로 돈이거든요. 그 돈에 대해서 자유로워지는 만큼 창조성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일, 이 년 안에 이 돈을 다루는 풍요랑 관련된 수업을 한번 열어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이 책에서 따로 떼어내서 조금 더 깊이 다뤄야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는 걸 점점 더 느끼고 있어요. 어, 책에서도 나오는데 창조성의 유턴이라고 하는데요. 회복되어 가던 창조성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에 가장 결정적이고 큰 문제가 재정적인 문제입니다. 이 이토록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예전에도 머니머니머니 특집으로 잠깐 다루긴 했는데 오늘 한 번 더 아티스트웨이 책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챕터는 창조주는 언제나 내 편이다. 어, 지난주에 얘기했던 신에 대한 이야기들과 좀 연결되는데요. 음, 일단 아, 규현님이 안 계시니까 제가 다 해야 되는군요. 그립습니다, 규현님. 어, 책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경제적인 곤란을 이유로 자신의 창조성을 외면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성장도 기피한다. 많은 사람들은 미덕과 고난을, 예술과 빈둥거림을 동일시한다. 음, 이 두 문장을 통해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들을 살펴보면요. 우리는 글이나 연극이나 춤 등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은 하찮은 것이라는 생각이랑요. 또 일은 일이지 놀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 라는 별로 우리의 삶에 유리하지 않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또 사탕 강사 티를 내볼까요? 칼뱅의 직업 소명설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직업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직업이다 라는 직업 소명설로 인해서 자본주의가 큰 발전을 가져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 누구에게나 신이 준 나만 할 수 있는 거룩한 직업이 있다라는 건데요. 그것을 찾는 방법은요. 내가 가슴 뛰는 일, 별로 노력하지 않고도 그냥 잘할 수 있는 일, 또는 재밌어 죽겠는 일, 안 시켜도 너무너무 하고 싶은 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뭔가 굉장히 고통스럽고 원치 않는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신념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뭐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사는 사람이 어디냐, 또는 돈 벌기가 그렇게 쉽냐, 이런 등등의 말로 돈을 번다는 행위는 일을 해야만 한다. 그 일은 쉽고 재밌고 즐거운 일이 아니라 고통스럽지만 참고 해야 한다. 이런 생각이 연결돼 있고 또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죠. 그러면서 내가 유럽 여행을 못 가고 내가 사진을 못 찍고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못 그리는 게 마치 신의 뜻처럼 괴로워하면서 그 신의 뜻이 무엇일까 묵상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림을 안 그리기로 결심하고 사진을 안 찍기로 결심하고 여행을 안 가기로 우리가 결심한 겁니다. 신이 아니라요. 그래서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술을 하고 싶으면 예술을 하면 된다. 네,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그게 아무리 유치한 시가 됐건 단 두 줄의 단순한 멜로디가 되었건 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림이 되었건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제가 작곡을 하고 노래를 하고 공연을 한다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굉장히 저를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저는 약간 항상 의문이었어요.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데, 전 하고 싶어서 했을 뿐인데. 그렇습니다. 예술은요, 잘하고 못하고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언제든 누구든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음, 책에 있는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예술을 한다는 건 자신에게 작은 위안과 휴식을 제공하는 데서 시작된다. 구두쇠는 당신이지 신이 아니다. 네. 우리는 돈을 따라가면 안 된단 말을 흔히 하잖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돈이 따라오게 되는 게 맞는 원리라는 말도 흔히 합니다. 그런데 그 하고 싶은 일, 돈이 따라오게 되는 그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어, 남들이 볼 때 좀 배짱이 같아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빈둥거려야 또는 지루해야 하고 싶은 일을 알아낼 수 있고요. 또 실수하고 실패하고 자꾸만 시도해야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돈을 벌고 싶으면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내야 되고요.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내려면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잘하는지, 무엇에 가슴이 뛰는지 끊임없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합니다. 그게 때로는 빈둥거리는 것일 거고요. 때로는 무모한 도전이 될 것이고요. 때로는 전혀 돈과 상관없어 보이는 어떤 행위일지도 모릅니다. 음, 어쨌건 중요한 건 정말로 돈을 벌고 싶으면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면 내가 뭘 하고 싶은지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가장 잘 안내해주는 과정이 바로 이 아티스트웨이입니다. 여러분이 이 아티스트웨이를 따라오시다 보면 내가 뭘 잘하고 싶은지, 뭘 하고 싶은지, 무엇에 가슴 뛰는지 찾기에 가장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챕터로 작지만 확실한 사치의 즐거움을 보겠습니다. 어, 우리의 내면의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작지만 확실한 사치를 부려보는 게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어, 그게 무엇인지는 사람마다 아마 다를 거예요. 음, 지난 방송에서 제가 얘기한 적 있잖아요. 제 친구 이숙진 여사는 홍시를 집에 사다 놓으면 가슴이 설렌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체리 한 근을 사다 놓을 때 그럴 때도 있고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떤 패턴이 있냐면요. 어, 책에 있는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걸핏하면 자신을 억제하면서 돈이 없기 때문이라고 변명한다. 그러나 이것은 변명거리가 아니다. 진짜 걸림돌은 움츠러든 우리의 기분이며 힘없는 우리의 감각이다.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인데요. 돈이 없어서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요. 돈이 없다는 생각 때문에 움츠러든 기분이 문제인 겁니다. 어, 그래서요. 가난해도 평화롭고 풍요로운 사람이 있고요. 훨씬 더 많이 가졌어도 전전긍긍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돈의 크기가 아니라 움츠러든 기분입니다. 그렇다면요. 기분은 언제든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금 처진다면 즐거워질 수도 있고요. 많이 업되었다면 조금 차분하게 가라앉을 수도 있겠죠. 돈이 없어서 움츠러든 기분은 좀 더 편안하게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어, 음, 제가 이 아티스트웨이를 가지고 함께 워크샵을 사람들과 하면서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이유는요. 이 움츠러든 기분으로부터 해방되는 부분이 아주 클 거예요. 음, 스스로에게 안 되라고 말했던 것들을 허락하면서, 그리고 돈이 없기 때문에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작지만 확실한 사치를 누릴 때, 그럴 때 우리는 움츠러든 기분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작지만 확실한 창조적 사치는요, 돈이 많이 들지 않아도 되고요. 심지어 돈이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저에게는 이번 주에 굉장히 확실한 창조적 사치를 누린 사건이 있었는데요. 음, 제가 산 건 아닌데 국화꽃차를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그 뜨거운 물을 부으면 노란 꽃이 피어납니다. 그리고 국화꽃 향기가 확 오거든요. 아찔할 정도로 행복합니다. 이 꽃이 피어나는 걸 보고 있을 때, 그리고 그 꽃 향기를 맡고 그 한 모금씩 마실 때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대본을 쓰면서도 국화꽃차를 마셨는데요. 정말 그 마시는 순간순간, 그리고 그 노란 꽃을 보는 순간 천국 같았습니다. 네, 이렇게 창조적 사치는 정말 별거 아닌 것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움츠러든 기분도 훨씬 더 편안해질 거고요.
어, 그리고 꼭 돈이 아닐 수도 있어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엄청 바쁜데 혼자 잠깐 어떤 시간을 갖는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제가 앉으시지요. 제가 지금 스케줄이 굉장히 힘든데 지난주에 제주도를 갔다 오는 바람에 좀 몸도 많이 힘들고 앞뒤로 어려움도 많아지고 이렇게 홈레코딩으로 라디오 방송도 진행하고 있지만, 하지만 저는 지난주에 일박 이일로 인해서 엄청난 많은 정신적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어린아이들은요, 내 것을 좋아합니다. 내 거야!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내 거야! 그리고 싸우잖아요. 어, 나만이 좋아하는 물건을 정해놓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이에요. 정말 별거 아닌데도요. 어, 저는 지금 제 책상에, 어, 딸기 모양 전자계산기가 있어요. 정말 별거 아닌데 저는 저 아이를 지난 십 년간 제가 여행하는 모든 곳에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당연히 핸드폰으로도 계산을 할 수 있고 더 작고 조-, 좀 편리한 계산기를 쓸 수도 있는데 다소 크고 투박한 저 계산기를 너무 좋아해서 정말 어느 나라에 갈 때나 어느 여행지에서나 저와 함께 하거든요. 그리고 함께 할 때마다 정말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 저만이 갖고 있는 제 거, 제 계산기이기 때문이죠. 음. 어, 그래서요, 아티스트 데이트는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보 같다는 게 또는 유치하다는 게 아티스트 데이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내면의 아티스트는 여섯 살이고요. 그 아이는 내 거, 내 물건, 나에게만 의미 있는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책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창조적인 삶이란 역설적인 것이다. 진지한 예술은 진지한 놀이에서 탄생하기 때문이다. 네. 정말로 창조적인 삶을 살려면 진심 진지하게 놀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놀까? 더 신나게 놀까? 더 감동적으로 놀아볼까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는 시작이 되겠죠. 네, 세 번째 챕터는 돈 강박증에서 벗어나는 연습인데요. 네, 아티스트웨이 책 이백사 쪽에 이십 가지 질문이 나오거든요. 이 질문에 답을 한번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텐데요. 제가 카페에 이 질문 이십 가지를 올려놓겠습니다. 어, 질문에 답을 하다 보면 자신이 돈에 대해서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음, 워크숍에서는 같이 이 부분을 나누면서 굉장히 풍성한 시간을 갖는데, 어, 혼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한번 대답을 해보시면서 많은 단서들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일 번은 돈 있는 사람들은 뭐뭐다 라는 빈칸을 채우는 건데요. 어, 어떤 사람들은 돈 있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일 것이다. 돈 있는 사람은 구두쇠다. 또는 돈 있는 사람은 열심히 노력했을 것이다. 등등 그 부자에 대한 자신의 평소 인식이 이 질문을 통해 드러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돈에 대한 이미지는 부모님으로부터 강하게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어, 사 번, 오 번 질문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는 돈이 뭐라고 생각했다. 어머니는 항상 돈이 뭐뭐라고 말했다. 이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이런 질문에 답을 하면서 아, 나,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온 이 말로 인해서 돈에 대해 어떤 영향을 받고 있구나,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구나라는 것을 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음, 또는 이 이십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서 올라온, 어, 평소 돈에 대해 갖고 있던 생각, 그리고 돈으로 인해서 상처받았던 기억, 그리고 돈 때문에 무언가 원했던 꿈이 좌절됐던 기억 등등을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 우리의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들은 다 브레이크가 되어서 현재 내가 무언가 하려고 할 때마다 어떤 두려움으로 작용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어느 부분에 브레이크가 걸려있는지를 찾는 것이 이 브레이크를 푸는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이 질문들을 통해 돈에 대해서 써보면서 또 내 안에 올라오는 돈에 대해 갖고 있던 어떤 상처들, 무의식의 신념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돈에 대한 부정적인 무의식을 깨는 게요, 생각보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어, 제가 워크숍 때는 이렇게 설명하는데 평생을 미워했던 부모님을 용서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어렵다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요, 돈에 대한 두려움은요, 생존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결코 작지 않은, 정말로 인생을 좌지우지할 만한 두려움이에요. 근데 그렇다면 반대로 이 돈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거는 엄청난 자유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돈이 누구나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요. 돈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 많은 돈을 통해 내가 어떤 자유를 누리고 싶은지, 어떤 안정감을 누리고 싶은지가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돈을 통해서 얻고 싶어하는 건 많은 돈이나 풍요가 아니라 자유, 안정감이죠. 음. 그렇다면 그 자유와 안정감은요, 반드시 돈이 있어야만 생기는 게 아니라요. 지금 내가 당장 나에게 줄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움츠러든 기분은 작지만 확실한 창조적 사치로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돈에 대한 무의식들은 좀 더 긍정적으로 열어놓는 생각들로 바꾸면서 돈이 없어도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책에 있는 챕터의 내용들을 나눠봤고요. 이제 이번 주 과제 내드릴 건데요. 역시 첫 번째 과제는 모닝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입니다. 어, 저는 격렬하게 제주도에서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고 온 이후에, 어, 정말 온몸의 세포와 모든 감각이 다 열린 기분이에요. 하지만 이후에 엄청나게 피곤한 스케줄이 계속되면서 모닝페이지를 많이 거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냥 세상 행복합니다, 요즘은. <laughs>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우리 규현님은 무슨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다음 주에 얘기해 주세요. 네, 여러분도 모닝페이지, 아티스트데이트, 어, 상황이 허락하는 만큼 또 컨디션이 허락하는 만큼 계속 꾸준히 이어가시고 어떤 데이트들 하셨는지 또 모닝페이지 쓰면서 어떤 것들을 새로 깨닫게 되셨는지, 어, 카페에 남겨주시거나 후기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두 번째 과제는요. 돈 쓰는 재미 느끼기입니다. 음, 우리가 무언가 살 때 우리의 태도는요. 아, 돈이 없는데 또 산다. 아, 나 돈 없는데 이렇게 사도 될까? 하는 두려운 마음, 불안한 마음, 결핍의 마음으로 무언가 구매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쓸 돈이면 행복하게 씁시다. 음, 무언가 살 때 넌 이걸 사고 이걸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해 라고 말해주면서 그 돈을 쓸 수 있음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풍요로움을 느껴보는 겁니다. 그래서 무언가 살 때 카드를 슉 긁을 때마다 넌 충분히 이걸 누릴 자격이 있어. 누려도 괜찮아 라고 하면서 즐겁게 돈을 써보는 겁니다. 음. 돈 버는 재미가 있듯이 돈 쓰는 재미도 있잖아요. 돈 쓰는 재미를 누리는 것도 삶에서 굉장히 큰 풍요이고 즐거움입니다. 여러분이 이제부터 돈 쓸 때 죄책감이나 두려움, 사라지고 있다는 결핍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이것을 쓸 수 있는 풍요가 있음에 감사하고 넌 이걸 충분히 써도 괜찮아 라고 허락하면서 돈 쓰는 재미를 느껴봅시다. 아, 그리고 세 번째는요. 부자놀이하기 라는 과제인데요. 음, 내가 부자라면 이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모든 상황에서요. 어, 우리는 누구나 돈에 대한 압박을 상당히 받아왔기 때문에요. 사치를 하는 모습을 상상만 하는데도 어려움이 있다고 책에 나옵니다. 상상만 하기에도 어려웠기 때문에 상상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많은 부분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됩니다. 음, 예를 들면요. 음식점에 가서 메뉴판을 볼 때요. 그 일정 이상 금액은 마음속으로 안 돼. 그리고 내가 예상한 돈의 범위 안에서만 고르면서 그 안 돼라고 말했던 영역에는 뭐가 있는지, 무슨 메뉴가 있고 얼마인지 잘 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부자라면 여기 있는 걸 다 시킬 수 있겠죠. 그럼 메뉴판에서 이거는 안 되고 이건 돼 라는 생각을 안 할 수 있겠죠. 그것만큼 자유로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놀이를 하다 보면요. 메뉴판을 보면 여기 있는 걸 다 시킬 수 있지만 난 오늘 이게 먹고 싶으니까 이걸 먹을래 라고 생각하게 되면요.
안 된다고 생각했던 영역이 두-, 줄어드는 굉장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을 살 때가 되었든 난 여기 있는 물건을 다 살 수 있어. 금액과 상관없이 살 수 있는데 난 저게 마음에 드니까 저걸 살 거야 라고 말하면 훨씬 더 자유롭고 즐거워집니다. 음, 꼭 이 부자놀이 한번 이번 주에 돈을 쓰시면서 무언가 고를 일이 있을 때 안 돼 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부자라면 여기 있는 거 다 쓸 수 있어. 그렇다면 나를 뭘 선택할까? 라는 놀이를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네 번째 과제는요. 무언가 창조해 보기인데요. 어, 빵을 굽는 것도 창조고요. 어, 요리를 해보는데 오이나 감자나 뭐 양파를 다른 방식으로 썰어본다거나 또는 라면을 끓이는데 굉장히 예술적으로 데코레이션을 해서 먹는다거나 뭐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도 좋고요. 같은 상황을 전혀 다르게 연출하는 창조도 좋습니다. 앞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두 줄짜리 시를 쓰셔도 좋고요. 또 그림을 끄적여봐도 좋습니다. 어, 저희는 지난주에 이 창조적 사치와 또 연결이 되는데요. 어, 아티스트 모임 회의를 했어요. 그런데 그 회의 공간을 저희에게 마련해 주신 봄바람님께서 이 꽃과 초로 장식을 해주셨어요. 그 회의 공간을. 환상적이었습니다. 회의하는 내내 우리 모두 너무 행복했고요. 막 꽃도 보이고 초도 너무 예쁘고 막 그 꽃의 향기도 나고 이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 음, 이런 게 정말 창조적 사치고 창조적인 삶이지 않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도 무엇이 되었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창조하는 즐거움, 새롭게 도전하는 즐거움을 한번 이번 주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